해강그룹에서 거의 다 아시긴 하지만 저희가 부부 사업자예요. 저희 신랑은 지금 IM 트레이닝 가 있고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변화를 시킨 그 저희 해다방 프로그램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는 지금 5번째 하고 있고요. 작년에 3번, 올해 2번. 정말 저희는 물을 6리터 정도씩 먹으면서 정석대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 제품을 만나기 전에 A사의 제품을 제가 한 1년을 먹었어요. 근데 건강기능식품은 그때가 제가 태어나서 처음 접한 건데 두 달에 저희 신랑하고 한 140만 원 정도? 근데 이제 저희가 자영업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라도 먹어서 유지를 해야 제가 생계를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돈 생각은 안 하고 먹었는데 1년을 먹었는데 별로 효과는 못 보고 그 몸은 계속 부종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자영업을 하기 전에 코로나 백신 2차를 맞고 자궁 적출 수술을 했어요. 네, 그 전까지는 대사가 굉장히 잘 됐었는데 그 몸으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부종도 많이 생겨서 한 2배 이제 등치가 좀 됐었거든요. 근데 어떤 걸 해도 이게 바뀌지 않았고, 그다음에 제가 해다방을 4번째 할 때까지만 해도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자꾸 리셋되려고, 원래 몸으로 돌아가려고 자꾸 얘가 정신을 <laughs> 막 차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정신없이 메가로 먹었어요. 저희는 풀세트 사고 액션팩을 막 3세트, 4세트 샀는데도 제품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우연찮게 회사에서 딱 문자 한 통을 받은 게 같은 주소지로 대량의 물건이 가면 확인이 들어간다는 문자가 왔어요. <laughs> 저희 주소지로. 참고로 저희가 7명이 먹다 보니까 그렇게 되긴 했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요번에 제가 이제 해다방을 이제 지금 6일, 7일, 8일째거든요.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정말 요번에는 제가 대사가 너무 잘 이루어지고 배설도 너무 잘 되고요. 제가 이렇게 제품을 먹으면 화장실은 저희 신랑이 가더라고요. <laughs> 근데 요번에는 제가 이틀째부터 화장실을 잘 가고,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저희 친정엄마가 이걸 드시면서 혈관이 되게 좋아지셨어요. 좋아지셨는데 저한테 딱 드시고 2달째 야, 몸에서 막 뭐가 막 기어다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 저희 엄마가 눈 혈관도 잘 터졌고 이렇게 부딪히면 멍도 잘 들었고, 그래서 이제 그때는 그냥 엄마 이제 이게 노화인가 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PM 제품을 제가 공부하면서 알면서 알다 보니까 이게 혈관 질환이었던 거예요. 근데 요번에 제가 정말 아, 이래도 대사가 안 이루어질 거야? 하는 게 제가 바꾼 루틴이 하나 있는 게 다 먹고 중간중간 간식을 먹었어요. 그게 제스트 사과맛 5스푼, 액티바이즈 5스푼. 그렇게 해서 제가 하루에 먹는 액티바이즈가 30스푼. 그 다음에 그것도 듬뿍 해서니까 한 50스푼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젤스트도 이렇게 듬뿍 해서 30스푼 정도.
근데 제가 딱 이틀째 되는 날 잠을 못 자는데요. 이게 카페인 때문에 못 자는 게 아니고 온몸에서 뭔가 막 기어다니는 거예요. 스물스물스물하게. 근데 제가 그동안 몸이 굉장히 무거웠었거든요. 그렇게 한 이틀이 그런 증상이 나타나요. 근데 이제 알고 있었죠. 아, 이게 혈관이 정말 좋아지려고 하는 거구나 하고 그걸 더 즐겼어요. 근데 3일째 됐는데 몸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 그리고 배설도 잘 되고. 그래서 지금 저는 솔직히 말하면 다 아프잖아요. 안 아픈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제품을 정말 한번 제대로 알아봐야겠다. 그럼 저희 해강의 시스템 정말 해다방 꼭 한번 해보시라고 강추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